안녕하세요. 1학년 7반 박서연입니다. 큰 동그라미는 과거의 나에게 편지를 보냄으로써 과거의 나는 잊고 미래의 나로 나아가자는 의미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. 큰 동그라미 촬영을 7월 초반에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직은 1학기라 어색했던 선배들과 친구들과 촬영하면서 지금처럼 친하게 장난치지 못하고 그런 어색한 분위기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청춘을 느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동그라미는 눈을 뜻하는데요. 큰 동그라미가 제목인 이유는 우리가 기억을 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시각적인 요소가 가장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과거의 기억들을 뜻하는 영화가 기록된 방법이 어쩌면 큰 동그라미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. 관람하실 때 자기한테 소중한 사람이나 소중했던 과거의 추억을 생각해 보시면서 관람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